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케이피에프입니다. 케이피에프 수급 보시겠습니다. 케이피에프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어느 한쪽에 갖고 있지 않고요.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거래량 감소하면서 좀 밀렸다. 수급상으로는 소소하다. 거래량이 좀 증가해야 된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얘도 이제 오월 사일날 말씀드렸는데 뭐 상승의 목표치는 아직 더 있지만 요 구간 육천칠백 원에서 육천팔백오십 원을 넘어가지 않는 상방으로 매수 관점 안 볼 것 같고요. 밑으로 내려오게 된다면 오천팔백사십 원이나 오천오백 원 정도쯤에서 양봉 뜨면 그 양봉의 저가 손절 잡고 한번 갈 수 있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오월 사일날 말씀드렸는데 날짜 바꾸고 말씀드릴게요. 네, 현재 상태로 이 하락 추세는 넘어갔어요. 그러니까 얘는 일단 없어진 거고요. 얘도 그냥 없어졌다고 지워버릴게요. 얘도. 그리고 하락의 목표치도 얘는 없어진 겁니다. 현재 상태에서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요, 요쯤이 아, 짤짤하네요. 이 양봉이 시가를 잡겠습니다. 육천육백사. 여기가 일단 저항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이렇게 이렇게 여기를 넘어 이렇게 올라가는 N장이잖아요. 여기 뭐 얼추 이 고점 정도 되겠네요. 그러면 이제 그냥 다이렉트로 여기 이 구간을 넘어가는 게 제일 좋아요. 넘어갔다가 이쯤 가서 눌리고 지켜주고, 요런 N장이 되면 얼추 목표치 정도 가는 거잖아요. 여기서 눌렸을 때는 여기 칠천백이십 원이나 요 고점을 지켜주면 요런 N장으로 다시 한번 가겠죠. 그럼 요 N장이 요런 N장이랑 비슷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슈팅이 붙으면 이쪽에서 가는 N장도 가능합니다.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방으로 보게 된다면 여전히 요 N장은 살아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오는 조그만 N장이 하나 생겼어요. 오천팔백팔십오 원에서 오천육백팔십 원 이 근처에서 양봉 뜨면 양봉의 저가를 손절 잡고 가시거나, 아니면 역배열이니까 두 번째 이십일선 돌파 양봉에서 매수 관점 보시면 되겠죠. 네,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